십이월 삼 일 소띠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소띠는 노력의 보답을 체감할 수 있는 흐름으로 펼쳐집니다. 오래 미뤄온 문제나 복잡했던 사안이 정리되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직장에서는 윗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고 금전운은 잦은 변동 없이 안정적입니다. 다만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커지는 시점이기에 지나친 자기 표현은 오해를 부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겸손함을 유지할수록 운세는 더 크게 상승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과거의 갈등이 완화되거나 편안한 대화가 오가며 정서적 안정을 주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하루 흐름 전체가 무리 없이 흘러가므로 중요한 일정이나 깔끔한 마무리가 필요한 일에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 작은 기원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댓글에서 행운의 동전 이벤트 안내를 확인해 주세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황금항아리 동전 계좌로 마음의 표시로 백 원 기원 동전을 보내주시고 기원 문구 열자를 남겨주세요. 매일 다섯 분을 선정해 황금 두꺼비 이미지의 기원 문구를 새겨 게시판에 올려드립니다. 오늘의 복이 여러분께 크게 돌아가길 바랍니다.